안녕하세요. 양평 행복부동산의 지원을 받아 경기도 양평의 시골집을 소개해드리는 채널 시골집을 팝니다입니다. 오늘은 양평이 아니라 강원도 홍천의 이 층 전원주택을 다녀왔어요. 강원도라고 하셔서 당황한 분이 계실 것 같은데 홍천은 양평이랑 딱 달라붙어 있는 지역이라서요. 거리는 이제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고 플러스 마이너스 십 분 정도 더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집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요즘에 지브리 느낌 되게 유행하잖아요. 그 시골 감성, 그런 느낌이 이런 집에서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집에서 일단 특이한 점은 이렇게 진입로가 다리로 이어져 있다는 점, 그리고 그 밑에는 이렇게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개울이 흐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돌다리 밑에 건너서 아래로 얼마든지 놀러 갈 수 있고요. 이제 다리를 건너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물가가 바로 이렇게 이어져 있다. 그리고 그 물가도 이렇게 놀 수 있게 돌다리가 이렇게 마련돼 있고 그 집을 들어갈 때도 다리를 통해 가는 구조가 이건 사실 굉장히 특별한 구조거든요. 이게 일억 삼천대, 일억대에 사실은 보신 분 없으실 거예요. 이제 저희가 영상 제작 문의도 받고 있는데요. 일억대에 이런 집이 있다. 사실은 이거 발견하자마자 아, 당장 찍으러 가야지 싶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금방 팔릴 거다. 이렇게 데크 보시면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조금 오래된 집이어서요. 약간의 수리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멋진 강 이렇게 보시려면요. 이 집은 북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지는 팔십삼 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육십 평, 이 층은 삼십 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세입자분이 지금 아직 이 층에 계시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 층은 영상에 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에 연락을 주시면 이 층도 언제든지 보실 수 있으니까요. 전화 예약 주세요. 이제 내부를 한번 일 층 내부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에는요, 넓은 창문이 꽉 차 있어요. 통창유리는 아니지만 창문이 넓고 많아서 이제 충분히 예쁘고 시원한 느낌이 있다. 주방시설이랑 분리는 벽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필요에 의해서 가려두시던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이제 찍을 때부터 손님분이 찾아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촬영을 했는데 아까 약간 조금 이제 얼굴은 가려드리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마음에 드시면 사시지 않으시더라도 이렇게 부동산에 미리 연락을 조금 걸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복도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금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일 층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거실과 합체되어 있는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트여 있어서 거실은 넓은 느낌이 나고 수련원 느낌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그리고 일단 싸니까요. 일 층 방은 이렇게 꽤 넓게 되어 있어요. 안방처럼. 일 층 방에서 이렇게 창문이 바로 이어져 있는데요. 창문 이어져 있는 창문 보면은 밖에 마당이 한눈에는 아니고 꽉 차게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강아지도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나무도 키우고 꽃도 키우고 하면은 분명히 훌륭한 가든 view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렇게 뒷마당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아까 방에서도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 있긴 했는데 이렇게 개울가로 내려가는 통로 계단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쪽으로 잠깐 나왔어요. 이제 개울가가 바로 앞에 있다면 좋은 게 뭐냐, 손자 손녀분들 있으시면 개울가에서 놀 수도 있고 세컨 하우스로도 좋고 이렇게 사실 경치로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뒷마당 가보면은 뒷마당 꽤 넓죠? 뭐든 놀 수 있어요. 창고도 사실은 놔도 될 것 같고. 이제 아쉬워서 영상 개울물 그대로 흐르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게 약간 노을졌을 텐데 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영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이런 좋은 view 보시면서 어, 영상에 댓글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주변 전경인데 저번 댓글에 주변 전경 항상 보여달라는 분이 계셔서요. 이렇게 그 집 매물로 나온 집 주변에 집 몇 채 있고 앞에는 개울, 그리고 옆에는 밭, 그리고 이렇게 뒤에 산 쪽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